안녕하세요, 코인튜브입니다. 네, 오늘은 비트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이 CBBI 지수, 네, 제가 아마 한 달 전쯤부터 이 지수를 좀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비트코인 bull run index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비트코인은 언제 bull run일까? 지금 사실 이 차트를 보시면 CBBI 지수로 봤을 때 꼭대기는 찍지 못하고 지금 급격하게 떨어졌죠. 네, 이 지수가 한 100에 다다랐을 때가 지금까지의 꼭대기였거든요. 근데 지금 최근에는 78, 거의 80 가까이 갔다가 지금 급격하게 떨어져 지금 61까지 떨어진 상황입니다. 네. 50 몇 가지 떨어졌다가 지금 약간 회복해서 61까지 떨어졌죠. 그러면 이 지수들을 보면서 비트코인은 네, 여전히 상승장 중에 잠시 조정을 한 것인가, 아니면은 그냥 영원히 하락장으로 가는 건가? 영원히는 아니겠죠. 네, 한 2, 3년 또 하락장으로 가는 건지 네, 궁금하실 것 같아요, 매우. 근데 사실 정답을 알면 대박이죠. 근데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렇게 하락장이 왔으니 우리는 이제는 이 업비트를 계속 주구장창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뭐가 달라질까요? 달라지는 게 없어요. 네. 저 요즘에 <laughs> 업비트 창 거의 안 봐요. 네. 하루에 한번 들어가긴 하죠. 네, 들어가긴 하는데 그냥 어떤 게 많이 올랐고 어떤 게 그냥 떨어졌고 그냥 이렇게 지켜보는 거? 근데 지금 <laughs> 보니까 유의 종목들, 네, 지금 네, 장난을 치고 있는 건지 이게 뭐지? 떨어졌다가 또 다시 회복을 시키고 있네요. 네, 어쨌든 네, 이런 식으로 네, 한 번씩 그냥 보는 것 뿐이지, 네, 크게 보진 않아요. 네. 지금 이걸 볼 시간에, 이걸 보면서 마음을 아파할 시간에 그냥 차라리 네, 다른 걸 하는 걸 네, 추천드립니다. 네, 저부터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보면 저는 이제 분할 매집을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물론 여기서 만약에 이게 하락장이라고 쳤을 때 이렇게 계속 떨어질 거잖아요. 여기처럼 이 부분처럼 계속 이렇게 떨어진다고 가정하면 사실 더 떨어지고 사야 되는 게 맞지 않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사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여기서 계속 떨어질 것인지 아니면은 조금 떨어지다 다시 반등하고 상승장으로 바뀔 것인지 그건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이제 분할 매집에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 더 떨어지면 계속 매집하는 거죠. 네, 원화채굴 하고 계시잖아요. 네, 원화채굴 안 하신다면 뭐 알바를 뛰던 노가다를 뛰더라도 네, 원화채굴을 이렇게 조금씩 하는 게, 네, 미리 해놓는 게, 이렇게 떨어지면 네, 떨어지는 대로, 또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이렇게 분할 매집을 이제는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다가 너무 오르면 매집 안 하면 되죠. 이때는 그냥 관망하는 거예요. 네, 관망하다가 또 떨어지면 또 매집이 들어가는 거죠. 네. 일단은 남들이 안 살 때 사는 게 승리자가 되는 비결입니다. 네. 여러 가지 이제 지표들을 봤을 때 이거 계속 매번 반복하는 거지만 그래도 봐야 돼요. 계속 반복해서 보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top을 찍기 전에, 네, top이 여기 top이거든요. top을 찍기 전에 2018년도, 2024년도, 네, 이 최고 저점에서부터, 네, 반감기가 딱 중간으로 보고, 네, 중간으로 보고, 저점에서 반감기가 중간으로 보고, 이게 거의 51%, 49%, 물론 이렇게 정확하지 않을 수 있겠지만, 네, 50% 정도의 반반, 이 기간은 반반이다. 최저점, 이 최저점에서 지금 반감기, 그 다음에 반감기 이미 지났죠. 네, 반감기 지났고, 이 차트가 업데이트가 안 돼서 그런 거지, 이렇게 올라갔을 때 우리가 한 이쯤 와 있을 거예요. 이쯤. 네, 이쯤 와 있는데 이만큼 남은 거예요. 이쯤 왔으니까 한 이만큼 남은 거예요. 그럼 여기서 다른 두 번의 경험치와는 다르게 그냥 하락을 할 것인지, 뭐 아니면 다시 이런 거와 똑같이 여기서 7천만 원이 아니라 7, 8천만 원이 아니라 다시 한번 뭐 1억 이상 이렇게 고점을 향해 달려줄 것인지는 뭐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아직은 좀 더 여력이 있다 라는 걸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그 다음에 비트코인 검색량이에요. 비트코인 검색량 사실 뭐 이제 비트코인 너무 많이 아니까 뭐 적을 수도 있긴 한데, 근데 항상 보면 피크 때 어마어마하게 검색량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아직 이 검색량을 쫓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신기한 게 검색을 많이 하는 나라가 나이지리아가 1등이에요. 남아프리카 2등. <laughs> 그 다음 오스트리아, 네덜란드, 스위스. 그럼 얘네들은 뭘까? 얘네들은 왜 이렇게 이제 와서 검색이 많은 걸까요? 네. 예전에는 뭐 한국이나 미국 이런 데가 많았다면 요즘은 이제 다른 나라들이 비트코인에 대해 관심을 갖기 시작하는 건지, 네, 정확한 건 알 수 없지만, 네, 어쨌든 검색을 많이 하고 있다. 그러나 피크 때보다는 약간 못 미치고 지금 다시 하락하는데, 이게 재밌는 게 비트코인 프라이스라고 보통 검색을 많이 하는데, 비트코인보다 비트코인 프라이스 검색하면 비트코인 가격이랑 되게 비슷하게 움직여요. 이 검색량이 물론 100% 일치하진 않지만 움직임이 비슷하다는 거죠. 움직임이 비슷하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참고하면 그냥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Stock to Flow 차트, 플랜 B라는 사람이 트위터 이런 것들을 활동하면서 네, 널리 알리고 있는 네, 그런 지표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지점 있잖아요. 이 지점들. 이 노란색과 연두색 이 사이에 이 지점들까지 와야 피크다. 근데 이번에 보시면 노란색이 지금 되는 과정에서 한 이 정도죠. 굳이 따지자면 이 정도쯤에서 네, 지금 완전 망가졌단 말이에요. 이 정도쯤에서 차트가 망가져 버렸죠. 그러니까 플랜 B 이 stock to flow 차트를 보면 조금 더 가지 않을까. 이렇게 횡보를, 여기처럼 횡보를 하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그냥 이렇게 바로 갈 수도 있고, 그건 아무도 알 수가 없죠. 여기서 이렇게 바로 갈 수도 있는 거고, 좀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 네, 그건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연말에 갈지 내년에 갈지 아니면은 올 가을에 갈지, 이 신과 세력이 아닌 이상 네, 알기가 어렵기 때문에 뭐 예측은 하기 힘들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한 번씩 꺾여주면서 올라간다라고 지금 얘기하는 게 플랜 B입니다. 네. 그래서 이때도 그런 경우가 있었고, 이번에도 꼭 그러지 말라는 법이 없잖아요. 여기서 떨어졌다고 해서 이렇게 가지 말라는 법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또 다음 4년을 기다리는 거는 조금 애매한 것 같고, 좀 더 신중히 판단해야 될 것 같고, 이렇게 가는 거 제가 볼 때는 왠지 여기처럼 뭐 두 번의 top을 만들지 않을까 싶긴 해요. 네, 플랜 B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넘어가서 다른 거 보면 이번에 제일 중요했던 차트 중에 하나죠. 이게 진짜 대박이었어요. 파이 차트가, 파이 사이클이 매번 피크 때, 잠깐만요. 아이고, 잘못 눌렀네. 매번 피크 때 이렇게 보면 거의 맞춰요, 피크를. 이때 파이 사이클의 피크 때만 팔아도 네, 어깨 이상에서 지금 팔 수 있는 상황이죠. 이게 예전에 2013년, 14년도고요. 다음 걸 볼까요? 그 다음에 18년도. 장난 아니죠. 거의 피크 맞춰요. 파이사이클이 내가 볼 땐, 이걸 완전 무시한 게 내 가장 큰 실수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의. 네. 그리고 여기서도 보시면 2번이에요. 2번에. 야, 여기에서 팔았으면 파이사이클 때 장난 아니죠. 그냥 여기 부딪혔을 때만 팔았어도, 여기 부딪혔을 때, 눈으로 봤을 때 이 정도에만 팔았어도, 잠깐만, 이걸 좀 더 확대를 할 수는 없을까? 네, 여기 거의 부딪혔죠. 이 부분에만 팔았어도 이 하락장은 피해갈 수 있었던 거예요. 파이 사이클이, 근데 이게 사람들이 알기 시작하면 또 세력들이 이걸 이용하거든요. 이 지표를 이용해서 또 속인단 말이에요. 이번에 플랜B의 그 stock to flow 차트를 사람들이 너무 많이 알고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좀 속인 것 같긴 해요. 그래서 파이 사이클 이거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 다음에 한 번 더 여기서 상승장이 오면 파이 사이클 이용해서 네, 좀 탈출하는 그런 기회를 엿보려고 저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되게 좋은 것 같고, 파이 사이클이. 이거는 네, 이것도 이제 비트코인 Investor Tool이라고 해서 2년 동안 네, 평균 지갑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지? 네, 정확한 뜻이 multiplier, 네, moving average네요. 잘못 얘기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MA 하면은 맞아요. <laughs> 이동평균선을 얘기하죠. 이동평균선. 네, 이동평균선을 봤을 때 여기서 빨간색 있잖아요. 2년 무빙, 2년의 MA, 이 빨간색을 넘어갔을 때 불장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지금까지는 다 맞았어요. 근데 이번에는 뭔가 안 맞았죠? 안 맞았어요. 신기해요. 안 맞았어요. 그 차트를 세력들이 엄청나게 많이 바꾼 것 같아요, 이번에. 아니면 아직 불장이 끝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여기처럼 여기 보시면 여기 그냥 터치만 하고 이렇게 떨어지는 게 몇 번 있었죠. 2017년도 상승장에도. 그럼 이번에도 상승장 때 보면 터치하고 그냥 떨어진 거라고 볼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떨어진 거죠, 그동안에 비하면.
어쨌든 네, 터치하고 떨어졌는데 다시 한번 더 크게 상승을 네, 일으킬 수도 있지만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여기서도 여기 이 2013년도와 14년도 피크 때 있잖아요. 13년도 그 초반과 후반의 이 피크를 보면 한 7, 8개월 차이가 나거든요. 정확히 얼마냐? 4월 13일에서 뭐 12월 13일이니까 12월에서 4 빼면 7개월이죠. 네, 7개월. 7개월 정도의 갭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천천히, 네, 물론 무조건 7개월이라는 얘기는 아니죠. 당연히 어떻게 될지 몰라요. 뭐 3개월이 걸릴지 뭐 10개월이 걸릴지 뭐 알 수가 없어. 하지만 여기서 좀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재미없는 구간, 네, 여기처럼 재미없는 구간을 좀 해주다가 네, 다시 한번 네, 상승의 길로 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저는 예측을 해보고 있고요. 네. 많은 사람들이 근데 그렇게 예측을 하더라고요. 이걸 만든 그룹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이걸 가지고 계속 유튜브를 하는 외국인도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불장은 끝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죠. 이게 무조건 뭐 희망회로를 돌리는 걸 수도 있겠는데, 아 제발 좀 아니길, 희망회로가 아니길 진짜 기원해봅니다. 여기서도 보면 레인보우 차트라고 해가지고 빨간색 부분까지 갔을 때 좀 어느 정도 불장이 끝이 보인다고 하는 건데, 레인보우를 다시 그려야 돼. 만약 이게 하락장이면 레인보우를 다시 그려야 되고, 이게 맞다면 어느 정도 좀 더 올라줘야 되거든요. 근데 너무 많이 떨어지긴 했네요. 그래도 뭐 충분히 내년까지 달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해요. 아니면은 세금의 큰 그림을 그린다면 세금을 뭐 1년 유예하지 않는 이상 올해 <laughs> 좀 떨어뜨려 놨다가 네, 내년 초에 팍 올려서 세금을 왕창 걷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건 그냥 가능성이 낮긴 한데 그냥 하나의 음모론, 제가 생각하는 음모론이고요. 네, 다른 것들 봐도 다 비슷합니다. 네, 다 보진 않을게요. 다 비슷해요. 그냥 여기 분홍색 부분까지는 좀 치고 올라갔었어야 되는데 가기 전에 끝나버렸죠. 물론 여기서도 뭐 가기 전에 끝나긴 했지만 가고 나서 딱 부딪히고 끝났고, 여기는 거의 근처까지 오긴 했죠. 거의 근처까지 오긴 했는데 이 부분까지 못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세력들이 이 차트를 보면서 사람들이 하도 많이 보니까, 저 같은 이제 유튜버들이 이런 것들을 많이 얘기를 하니까 세력들도 신경을 쓰는 걸 수도 있어요. 속이려고. 왜냐면 이거랑 똑같이 가면 세력들이 오히려 개미들한테 털리거든요.
개미 세력들이 열심히 올려놓고 그 돈을 다 개미한테 갖다 바치긴 싫을 거 아니에요. 당연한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차트들을 이용해서 속인 건 아닐까. 그리고 속이지 못한 게 파이사이클 이거 딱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 파이사이클 자체를 속여버릴지 이제는, 아니면 파이사이클은 어느 정도 정확하니까 이걸 좀 믿고 다른 것들은 좀 덜 믿어야 될지, 네, 고민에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너무 한 가지 지표가 맞아 떨어지면 그게 말이 안 돼요. 그것만 보고 개미들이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제 생각에는 세력들이 그렇게 하진 않을 것 같고 매번 패턴을 바꿔서 우리를 괴롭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비트코인 지금 4,640만원, 그래도 많이 올라줬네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4,100만원, 100만원? 뭐 이렇게 떨어졌던 것 같은데. 그렇죠? 네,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 4,100, 그쵸? 여기 4,100이었는데 제가 이때 채굴한 거 좀 받아서 알고 있거든요. 원래 4,400일 때 채굴한 거 꼭 비트코인 받았었는데, 어라? 다음날 되니까 4,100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씨, 그냥 팔았어야 되나? 그래서 근데 안 팔고 조금만 팔아서 그냥 썼단 말이에요. 생활비로. 그리고 아직도 일부 들고 있는데, 네, 잘 올라주고 있어요. 네, 기분은 좋습니다. 여기서 지금 21선이 약간 패턴을 바꿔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모양은 괜찮네. 여기서 더 떨어지면 뭐 답이 없고. <laughs> 근데 저는 주봉을 봤을 때, 오, 볼린저 밴드 근처까지는 갔다 찍고 오거나 이럴 줄 알았는데 확실히 근처까지 왔네요. 왔다 갔네요. 3600까지 떨어지면서 볼린저 밴드 근처까지는 좀 떨어졌다가 지금 상승의 모습을 하고 있긴 한데 이게 참 애매해. 여기서 지금 되게 중요한 게 주봉에서 이 21선이 그래도 안 꺾였네요. 저는 이게 되게 긍정적으로 봅니다. 이게 꺾였으면 답이 없는데 이게 아직 우상향이란 말이죠. 나름 떨어지다가 다시 올라갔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 말인즉슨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그려줄 수도 있는, 이렇게 설마 이렇게 <laughs> 떨어뜨리면 뭐 다 할 말 없고, 이렇게 떨어뜨리면 할 말 없고요. 네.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줄 희망회로, 네, 희망회로였습니다. 네. 어쨌든 연말까지는 한번, 네, 연말까지 아니면 내년 초까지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니면 좀 빨리 오면 가을에 올 수도 있고, 네, 여름에 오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거는 뭐 쉽지 않을 것 같고, 지금 7월이잖아요. 아, 7월에 6월이잖아요. 여기서 어떻게 되려나. 뭐 차트만 보고 뭐 알 수가 없죠. 차트를 보면서 그냥 추측하는 게 좀 쉽진 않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심리를 반영한 게 차트이기 때문에 세력들도 사실 차트를 보면서 그림을 그리죠. 그림을 그리면서 작업을 치기 때문에 한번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찌됐건 비트코인 현재 피크 지수는 61, 이게 100이 되는 그날까지, 아니면 90이 되는 그날까지 한번 달려서 네, 돈을 좀 벌고 우리는 또 떨어지면 분할 매수, 떨어지면 분할 매수 전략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올라가면 잠시 대기, 떨어지면 분할 매수, 이런 방법으로 계속해서 한번 코인을 몇 년 동안 투자를 한다면, 저는 몇 년 동안 할 거거든요. 몇 년 동안 하면서 계속 방송도 할 거니까, 네, 유튜브 하면서 계속 이렇게 구매를 했을 때 어떻게 저의 자산이 늘어나고 어떻게 비트코인이 변화를 해 나가는지를 좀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인튜브 요즘에 제가 영상을 많이 안 올려서 얘도 이제 그만둘려나 보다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있었을 텐데 아니요, 저는 그만둘 생각이 없습니다. 코인 방송 계속 할 거고요. 네, 지금 마이크까지 제가 샀어요. 유튜브를 하려고 좀 더 본격적으로 해보려고 마이크까지 지금 사가지고 녹음을 하고 있는데 확실히 이전보다는 음질이 좋아졌을 거예요. 그거는 제가 스스로 엄청 느끼고 있습니다. 네. 어찌되었건 비트코인, 네, 저는 네, 분할 매수 강추드립니다. 매달 월급이 들어오면 그걸 조금씩 일정 부분 계속 비트를 사는 거예요. 네. 사실 지금 몇 천만 원이잖아요. 아직 4,600만 원이잖아요. 이게 몇 억이 될 수가 있고 몇십억, 몇백억이, 몇백억은 좀 그렇고 100억이 될 수 있는 코인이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네, 지금도 분할 매수하기에 적절한 뭐 가격이지 않나. 그래도 8천만 원에 사는 것보다는 지금 사는 게 낫지 않나요? 물론 2천만 원, 1천만 원일 때 안 사고 뭐 했냐라고 하면 할 말이 없는데, 네, 그때는 뭐 다른 일을 하고 있었으니까. 네. 우리 모두 네, 오를 때 관심을 갖기 시작하잖아요. 네. 저는 이제 4년 전부터 비트코인에 대해서 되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었는데, 그때 채굴을 하는 것보다 그냥 코인을 사서 들고 있었으면 어땠을까 싶기도 한데, 물론 그래도 알트코인 사고 하면서 망했을 것 같긴 해요. 제가 알트코인 사는 바람에 힘들어진 거거든요. 사실 비트코인을 그냥 들고 있었으면 좀 덜 힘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모으며, 네, 분명히 4년 후에 뭐 8년 후에 이렇게 반감기를 거치면서 좋은 일들이 있을 거라고 장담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네, 비트코인은 갈 수밖에 없어요. 이게 진짜 세력 코인이에요. 비트코인이 점점 강화되는 걸 보면서, 업그레이드 되는 걸 보면서 더욱더 느껴져요. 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큰 코인들은 업데이트를 자주 할 수가 없는데, 어쨌든 한번 할 때마다 좀 아주 그냥 개벽이죠, 개벽. 그냥 완전 흐름을 바꿀 수도 있는 업데이트를 이번에는 하기 때문에, 네, DeFi나 아니면은 뭐 익명성을 좀 더 강화하고 보안, 여러가지 뭐 속도 이런 것들이 점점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영원할 거라고 봅니다. 비트코인 망한다는 사람 진짜 많은데 저는 비트코인이 망하는 게 아니라 영원할 거라고 봐요. 이 세상이 망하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요? 비트코인이 망하는 것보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튜브였습니다.